안녕하세요. 이천이십오 년 오월 구 일 금요일입니다. 오늘 저희가 살펴볼 내용은요. 음, 국민의힘 대선 후보 교체 논란 관련해서 정말 속보가 계속 쏟아지고 있는 상황인데요. 관련 기사 두 건을 중심으로 이 복잡한 상황 한번 제대로 파헤쳐 보겠습니다.
네, 안녕하세요. 정말 하루 종일 정신이 없었죠. 어, 이미 뽑힌 후보를 바꾸려는 움직임에 또 법정 다툼까지 갔다가 결과가 나오자마자 또 상황이 확 바뀌고.
맞아요. 숨가쁘게 돌아갔습니다. 그래서 오늘 저희는 어, 일단 법원에 왜 후보 측의 가처분 신청을 받아들이지 않았는지 그 배경부터 좀 짚어보고요.
네.
그리고 국민의힘은 그럼 앞으로 어떻게 움직일지, 또 정말 방금 전에 들은 소식이죠. 후보 간 단일화 협상이 다시 시작된다는데 이게 어떤 의미인지 이런 핵심 질문들을 가지고 좀 따라가 보겠습니다.
좋습니다. 그 법원의 결정, 그러니까 김문수 후보 측이 낸 가처분 신청 기각 결정부터 보면요. 법원이 크게 두 가지를 중요하게 본 것 같아요.
아, 두 가지요?
네, 첫째는 김문수 후보 본인이 그 경선 때부터 계속 단일화해야 한다 이런 얘기를 해왔다는 점. 뭐 한덕수 후보하고도 그렇고요.
아, 본인 스스로가 필요성을 언급했다는 거군요.
그렇죠. 그리고 또 하나는 그 국민의힘 당원들 대상으로 한 여론조사에서 팔십 퍼센트 넘게 단일화에 찬성했다는 결과가 나왔잖아요.
네네, 그런 결과가 있었죠.
그러니까 후보 개인의 입장 표명이 있었고 또 당원 대다수의 의사도 확인됐으니 어, 이걸 법원이 좀 중요하게 판단한 걸로 보입니다.
음, 그러니까 당의 후보 교체 추진이 아주 근거 없는 건 아니다. 이렇게 본 거군요.
네, 맞습니다. 법원은 이런 상황에서 당이 뭐 전당대회를 열든 전국위를 소집하든 해서 후보 교체를 추진하는 게 정당 내부의 어떤 자율적인 결정 범위 안에 있다고 본 거죠. 이걸 바로 위법하다고 보긴 어렵다, 이런 취지입니다.
그렇군요. 법원에 이런 판단이 나오자마자 어, 기사들을 보면 당 지도부 움직임이 정말 빨랐던 것 같아요. 뭔가 준비하고 있었다는 느낌도 들고요.
네, 상당히 신속했습니다. 가처분 기각 결정 나오자마자 이양수 사무총장이 바로 기자들 만나서 후속 절차 가능성을 얘기했고요.
네.
오후에는 원내부대표단 회의도 있었고 또 저녁 여덟 시에는 의원총회까지 다시 소집해서 당 의견을 모으려고 했죠.
아, 의총까지? 그럼 당 차원에서 후보 재선출 쪽으로 좀 힘을 싣고 비대위에서 최종 결정하려는 뭐 그런 흐름이었겠네요.
그렇죠. 그렇게 해석됐습니다. 당이 이제 주도권을 딱 쥐고 어, 후보 교체 쪽으로 밀고 갈 가능성이 상당히 커 보였는데
그런데 여기서 정말 뭐랄까 예상치 못한 반전이 있었죠.
네, 정말 극적인 변화입니다. 바로 조금 전에 속보가 떴는데 김문수 후보하고 한덕수 후보 양측이 오늘 저녁 여덟 시 반에요. 단일화 협상을 다시 시작하기로 했다는 겁니다.
와, 여덟 시 반이면 정말 얼마 안 남았는데요?
법원 결정으로 당이 좀 유리해진 거 아닌가 싶었는데 다시 후보들끼리 직접 만나기로 한 거군요.
맞습니다. 공이 다시 후보들한테 넘어간 셈이죠. 그래서 이제 모든 관심은 이 단일화 협상 그 자체에 쏠릴 수밖에 없게 됐습니다.
자, 그럼 잠시만요. 정리를 좀 해보면 법원은 일단 당의 손을 들어줬고 당은 후보 교체 절차를 밟으려고 했는데 바로 그 순간에 두 후보가 다시 만나서 협상을 한다? 아, 정말 따라가기 벅찰 정도로 상황이 급변하네요.
네, 그렇죠. 그래서 이제 관건은 어, 이 협상이 과연 잘 될 거냐, 합의에 이를 수 있을 거냐는 거죠.
음, 만약에 협상이 잘 안 되면, 깨지면 어떻게 되는 건가요?
만약 결렬된다면 뭐 김 후보 측에서 또 다른 법적 대응을 할 수도 있고요. 가능성은 여전히 열려 있다고 봐야겠죠.
설사 단일화 자체에는 합의를 한다 해도 그 방식, 그러니까 흔히 말하는 경선 룰 가지고 또 엄청 부딪힐 수 있겠네요. 시간도 별로 없는데 말이죠.
정확합니다. 여론조사를 어떻게 할 거냐, 뭐 비율은 어떻게 나누냐, 이런 세부적인 부분에서 양측의 계산이 복잡하게 얽힐 수밖에 없거든요.
결국 뭐랄까, 정당이라는 어떤 시스템적인 결정과 후보 개인의 정치적 운명, 또 선거에서 이겨야 한다는 현실적인 목표, 이 사이에서 계속 아슬아슬한 줄타기를 하는 모습이네요.
네, 정당 민주주의 원칙과 뭐랄까 선거 공학적인 고려 사이의 딜레마가 그대로 드러나는 상황 같습니다.
그러게요. 참, 여러분께서는 이 과정을 쭉 지켜보시면서 어떤 생각이 드시나요? 정당의 절차적 결정, 후보 개인의 선택, 그리고 선거 승리라는 목표 사이에서 과연 어떤 가치를 가장 중요하게 봐야 할까요? 음, 앞으로 결과가 어떻게 나오든 우리에게 많은 생각을 던져주는 사건인 것만은 분명해 보입니다. 계속해서 상황을 좀 주목해 봐야겠습니다.